여기는 제 휴대폰의 메인 화면이에요. 핸드몬스터 앱에 들어가줍니다. 핸드몬스터의 메인 페이지입니다. 여기에는 인벤토리와 상점, 설정창이 있어요. Go 버튼을 눌러줍니다. 로딩 버튼과 함께 아주 유익한 팁이 나와 있어요. 로딩이 지나면 화면을 인식해달라는 표시가 나와요. 그러면 화면을 인식해줍니다. 그러면 인식되었습니다와 함께 인식이 돼요. 그러면 여기에 우리의 마스코트 핸드맨이 나와서 튜토리얼을 해줍니다. 여기에는 손을 보여달라네요. 손을 보여줍니다. 그럼 여기 바이러스가 있는데 이 바이러스를 누르면 이제 게임이 시작돼요. 그러면 여기에 바이러스 발견과 함께 이제 게임이 시작돼요. 그러면 이제 여기서 손을 씻으면 바이러스를 잡을 수 있습니다. 성공! 바이러스를 잡았다. 그러면 여기서 이게 홈으로 들어가줍니다. 그럼 여기 핸드몬스터의 메인 페이지와 함께 이렇게 돼요. 그러면 이걸 딱 눌러서 정말로 나갈 거예요. 페이지를 만들어줍니다. 그러면 여기서 이렇게 하면 끝이에요. <laughs>